게이트하우스를 미련을 남기고 떠나는 마음.
입구에 간판이 없더라고.
다시 또 오고 싶은 울릉도
간판 있죠. 들어오는 게 있고요.
게이트하우스입니다.
그 간판이 상당히 의미 있게 만들어 놨어요.
응? 사장님도 보이고 너무 유머스럽습니다.
산, 산이라는 이름이 그냥 단순한 산이 아니에요.
무슨 산?
사람 인자가 세 개를 모으면은 산자가 되고요.
예.
그러면 세 사람이 그, 저, 어우러지면은 산을 만들 수가 있다.
아,
하여튼 그런 의미를 담고 이제 그 산이라는 이름을 쓰게 된 거예요.
그랬어요? 의도가 뭐 의미가 있네요.
예, 그렇지.
음, 그래서 멋있습니다.
사람과 더불어서 해야 된다.
더불어서
원래 이제 사람은 그, 저, 뭐야, 이 사회적 동물이라 그러잖아요.
네,
그래서 사람, 사람 인자가 세 개를 쓰면은 산자가, 큰 산자가 이제 되니까, 그래서 사람은 어울려, 어, 더불어서 하게 되면은 큰 일을 이룰 수 있다, 도모할 수 있다.
네, 네, 큰일 있었다.
하여튼 그런 뜻입니다.
자, 그런 뜻인데 간판 한 번 써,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. 지금 얘기했던 그 제목.
어, 보통 보면은 여기 오시는 분들이 게스트하우스 산 이러면은, 아, 주인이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겠다.
네, 네, 산 하며. 어,
또는 아니면은 아마 이 게스트하우스가 산 속에 있겠구나.
음,
이런 이제 상상을 하게 되는데, 실제로 와보니까 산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, 또 주인 놈은 보니까 산을 좋아할 것 같지도 않거든.
음, 바다 옆인데? 같지 않은데.
근데 간판에 보게 되면은 매산자를 딱 써놓고 앞에 사람이 세 사람이 손을 잡고 있는 형상의 간판을 로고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
네, 네,
그게 곧바로 사람 인자를 세 개 쓰면은 매산자가 되는 겁니다.
네,
그래 이제 그 산, 그 사람 인자 세 개는 사람과 더불어서 하게 되면은 큰 산도 이룰 수 있다.
있다.
예, 그런 의미에서 산자를 쓰게 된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, 사장님.